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X5 xDrive 30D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2016년식으로 약 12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깨끗한 올량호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6.06mm로 약 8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보실 텐데요. 현재 정면에서 이렇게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편마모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차량 하부 점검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상태 보실 텐데요. 현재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 보여주는 정도로 전반적으로 이 차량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가장치 쪽 유격이나 이탈 그리고 부식 없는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되어지고요. 쭉 해서 오른쪽도 보시면 네, 오른쪽도 유격이나 이탈 그리고 부식 없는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실 텐데요. 현재 양쪽 모두 마감 처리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미션 쪽 보시면 미세누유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요. 현재 안쪽에 엔진 쪽 마감 처리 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미세누유 전혀 없는 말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보시면 이쪽은 조수석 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없는 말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도 현재 등속 조인트 아주 깔끔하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없이 깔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바퀴 현재 5.88로 약 75에서 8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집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BMW X5 xDrive 30D 차량 아래쪽 하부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아래쪽 하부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보여지는데요. 내쪽 타이어 모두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로 주행하시기에 깨끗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이 차량 BMW 차량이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옆쪽에서 엔진이 실시간으로 구동 중입니다. 바로 실시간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엔진 idling 상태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션 쪽도 고장코드 감지 안됨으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BMW 차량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아쉽게도 1.1%로 인수하시자마자 엔진오일 교체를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밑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브레이크 오일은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냉각수통이 위치해 있는데요. 냉각수도 현재 적정량 잘 들어가 있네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만 한번 교체해서 주행하시면 되는 상태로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해봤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12만 4천 킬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BMW 차량 내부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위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네, 이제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아래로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현재 오토 에어컨 확인되고요. 현재 이 차량은 전좌석 열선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버튼 시동 위치해 있고요. 자, 다음은 핸들 쪽 보시면 현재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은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선루프 바로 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데요. 훨씬 더 시원한 개방감 즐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동작 아주 스무스하게 보여지고 있네요. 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현재 조수석 쪽에 walk-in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동작도 현재 깔끔하게 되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옵션 보셨고 다음은 내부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시트 쪽 보시면 사용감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느껴지고요. 도어 트림 쪽 현재 투톤 디자인 확인되는데요. 스크래치나 오염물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쭉 해서 대시보드 쪽과 센터페시아 쪽도 보시면 전반적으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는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핸들 쪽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깔끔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관 상태는 A급으로 확인되어지고요. 제가 내려서 뒷좌석까지 영상 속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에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 swirl mark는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만 약간의 stone chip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부분에만 살짝 보여지는 정도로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는 깨끗한 상태 확인되어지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그릴 부분 보시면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한두 군데 정도로 아주 A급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 쪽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도어와 뒷좌석 도어 쪽 현재 돌팀이나 문콕 현상 없는 전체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tail lamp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전혀 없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쭉 해서 반대편 쪽도 보시면 네, 이쪽은 사이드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A급의 상태 확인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도어와 앞좌석 도어 쪽 살짝의 사용감 정도로만 느껴지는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BMW X5 xDrive 30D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내외관 모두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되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blue black 색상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